안녕하세요. 혼자 노는 남자 혼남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혼남 종이접기입니다. 오늘 종이접기는 잎접기를 준비했습니다. 준비물을 말씀드릴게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여유있게 하시라고 삼 초의 시간을 드릴게요.
Three, two, one.
모든 준비가 되셨으면 종이접기 시작해보시죠. 색종이를 마름모 상태에서 좌우 꼭지점이 만나도록 반으로 접어주세요. 처음 시작하실 때부터 선 맞추는 것에 신경 쓰시면 나중에 어려운 종이접기를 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잘 접으셨다면 영상과 같이 좌측 꼭지점이 위 꼭지점과 만나도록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다음은 색종이를 뒤집어서 영상과 같이 놓아주세요. 그 다음 색종이의 아래 라인이 위 라인과 만나도록 올려 접어주세요. 처음에 못 따라오면 나중에 하기가 더 어려우니 천천히 잘 따라오도록 해봐요. 다음은 영상처럼 아래에 튀어나온 부분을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이렇게 다 접으셨다면 영상과 같이 색종이를 다시 펼쳐주신 후 아래 라인이 중간 실선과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여기까지 다 접었다면 이도 동일하게 아래에 튀어나온 부분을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다음은 위 라인이 중간 실선과 만나도록 영상처럼 접어주세요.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아주 잘하고 계신 거예요. 다음은 접었던 부분은 영상과 같이 펼쳐주신 후에 위쪽을 기준으로 네 번째 실선까지는 안으로 한 번씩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실선을 밖으로 한 번씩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이 실선을 잘 만들어줘야 나중에 이파리를 접을 때 손쉽게 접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잘 접었다면 영상과 같이 색종이를 놓은 후 삼각형 형태로 올려 접어줄 건데요. 특별히 정해둔 규격이 없으니 영상을 보고 참조해서 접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너무 많이 올려 접지 않게 신경 쓰도록 해봅시다. 다음은 색종이를 완전히 펼쳐주세요. 그럼 이런 실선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색종이를 마름모 상태에서 우측 아래 라인이 손가락으로 가리킨 실선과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 좌측 부분도 동일하게 그 실선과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러면 겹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겹치는 부분을 따라 선을 잘 맞춰서 영상과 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 겹친 부분을 영상과 같이 한번 접은 후 사이를 벌려 접어줍니다. 그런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는데요. 손가락으로 가리킨 튀어나온 부분을 안으로 넣어줍니다. 여기까지 접어주셨다면 반대편도 동일하게 접어주세요. 시간 관계상 속도를 조금 높여보았어요. 따라하긴 그리 어렵진 않을 거예요. 곧 만들어질 잎을 상상하면서 즐겁게 접어보세요. 저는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색종이를 자르지 않고 접고 있지만 일반 색종이로 꽃을 접은 후 잎과 합치고 싶다면 일반 색종이를 사분의 일로 잘라 사용하면 좋아요. 여기까지 잘 접었다면 영상과 같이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아래 부분을 색이 다른 아래 라인까지 올려 접어주세요. 그 뒤에 접어준 부분의 위 라인이 아래 라인과 만나도록 반으로 접어주세요. 다음도 동일하게 위 라인이 아래 라인과 만나도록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점점 잎의 모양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 느껴지시나요? 다음은 손가락으로 가리킨 부분을 영상과 같이 지그재그로 만들어 접어주세요.
여기까지 접었다면 영상과 같이 색종이에 큰 면적을 펼쳐주세요. 짜잔, 뭔가 잎이 벌써 만들어진 것 같지 않나요? 하지만 아직은 끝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좌우 각진 부분을 안으로 접어 약간 둥글게 만들어주세요. 그 뒤에 접어둔 종이를 보시면 실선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실선을 한 번씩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러면 잎의 모양을 잡기가 수월할 거예요. 여기까지 잘 해주셨다면 오늘의 잎접기가 완성됐습니다. 영상을 보며 하는 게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한 컷 한 컷 사진으로도 만드는 법을 소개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혼자 노는 남자 혼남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저와 같은 종이접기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기를 바라봅니다. 혹시 접고 싶던 종이접기 소재가 있다면 댓글 혹은 관련 주소를 달아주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검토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혼자 노는 남자 혼남이었습니다.